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태블릿이 필요했어요. 근데 성능도 포기할 수 없고 그래서 직접 선택한 아이패드 프로 13 M4 13인치지만 초슬림과 가벼움 덕분에 집안에서 자유롭게 들고 다니고 외출 시에도 가방에 쏙 들어가 휴대성이 뛰어나더라고요. OLED 화면 덕분에 영상, 사진 편집 몰입감이 뛰어나고 영상 편집, 문서 작성, 게임까지 문제없이 실행됩니다. 애플 펜슬과 매직 키보드를 붙이면 글쓰기와 그림, 문서 작업까지 휴대용 작업실처럼 활용할 수 있고 스피커 Face ID 덕분에 영화와 음악 감상도 편리합니다. 공식 판매처에서 가격과 혜택을 확인하고 댓글란에서 10% 카드 할인 적용 방법까지 참고하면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